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종일 안철수 조폭이란 검색어가 화제였습니다. 안 후보가 한 행사장에서 조폭으로 의심되는 사람들과 찍은 사진 때문인데요. 민주당은 조폭과도 손잡는 안철수 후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 공격은 조폭과 안 후보의 연루가 확인된 바 없는데 조폭이란 자극적 단어와 안 후보를 일단 묶어버리는 치사한 전략이죠. 어느 대선 후보가 조폭인 줄 알면서 사진을 찍겠습니까? 다만 그 조폭들이 선거 관련 불법 행위에 연루됐다. 그럼 그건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문재인 후보도 이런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군생활 열심히 해서 소속 사단장의 표창을 받았는데 하필 사단장이 당시 전두환 장군이었다. 이런 말을 국민의당은 전두환 칭송이라고 비난했죠. 아닌 줄 알면서 의도적으로 오독했다는 점에서 치사했습니다. 어느 나라 대선이건 온갖 종류의 비방 등장합니다. 정책 선거를 말하지만 세상 어느 선거도 정책만 가지고 싸우지 않습니다. 싸움의 속성이자 인간의 본성의 일부죠. 네거티브가 난무한다면서 선거 자체에 염증을 유발시키려는 시도가, 그래서 선거를 외면하게 하는 시도가 어떤 의미에서는 더 나쁩니다. 다만 바람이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아예 있지도 않은 걸로 뒤집어 씌우는 마타도 이건 없어야 합니다. 적어도 있는 것만 가지고 싸웠으면 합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네, 여기 밝게 웃어요?
김은지입니다. 네, <laughs> 금요일이어서요.
갑자기. 아, 그렇구나.
네.
크게 웃어요, 그러면.
네네.
<laughs> 첫 뉴스는요?
네, 어제 검찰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두 번째 구치소 조사를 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여기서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에 대해서 부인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에게 듣고 적은 내용 같다라면서 그 내용은 전혀 알지 못한다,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아, 이 해명의 수준이 너무 낮아요. 안종범 수석의 거의 50여 권에 이르는 실록이라고 막 부르는, 정말 실록이라고 부를 만큼 자세한 내용들.
꼼꼼합니다, 굉장히.
안종범 수석이 그 대통령이 불러주는 여러 가지 사안들을 받아 적느라고 1시간씩 전화기를 들고 있었다. 뭐 이런 정황들. 대포폰으로 전화해서. 그거를 그럼 대통령이 아닌 사람이 했다는 거예요?
안종범 수석에게 그렇게 지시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대통령 왕수석인데.
혼자 상상으로 썼다라는 주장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건.
예, 그런데 안 전 수석은 지난 1월 26일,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 나와서요. 그와 관련해선 박 대통령 이야기해 준 걸 대부분 다 썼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맞는 거죠. 이미 쓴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통령의 수석 중에 첫 번째 수석인데 대통령 외에 50여 원을 받아 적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걸 다른 사람이 어떻게 믿어요? 재판관이. 이 변명을 이렇게밖에 못하나요? 형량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우병우 전 수석도 어제 검찰 소환돼서 조사받았는데요. 16시간 40분 조사받고 오늘 새벽 2시 40분 정도에 조사가 마쳤습니다. 검찰은 영장을 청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엔 발부 가능성이 높죠, 사실은. 자, 이 사안은 영장이 청구되면 아마 다음 주 중에 되겠죠? 그때 다시 한번 자세히 다루는 것으로. 예. 다음 뉴스는요?
네, 예, 관련해서 뉴스타파 짧은 보도가 하나 있긴 한데요. 제목만 말씀드리면 우병우 측근이었던 국정원 2차장이 특검 인사에도 개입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특검을 만약에 성공했다면 걱정하지 않았겠죠. 자기 사람이 거기 꽂혀 있으니까. 그 사안은 역시 다음 주에 영장이 청구되면 다시 다루기로 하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대선 공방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예.
특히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간의 검증 공방이요, 불붙고 있는 형국입니다. 관련해서 안철수 후보 쪽에서는요, 문재인 후보 쪽에서는 안철수 후보 쪽에 차떼기, 사외이사 이런 쪽의 이야기들을 문제 제기했는데요.
예.
지난 24일 전주행사 당시 포럼에서 조폭으로 분류될 수 있는 사람 몇몇이 사진을 찍었다라면서 문제 제기하면서요. 또 관련해서 차떼기 논란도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어제 저도 처음에는 검색어보고 무슨 일인지 몰랐는데 일단 안 후보 측에서도 또 반대로 제기하는 문제들이 있죠. 그부터 먼저 짚어볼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관련해서 반박도 하고 있습니다. 터무니없는 네거티브 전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조폭설에 대해서.
또 예, 그리고 차떼기 논란 관련해서도요.
예.
만약에 맞다면 출당 조치까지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누구를 출당한다는 겁니까?
그리고 예,
안철수 후보를요?
당원을요.
<laughs>
예, 당원 2명이 지금 선관위를 통해 가지고 고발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리고요, 안철수 후보 쪽에서도 문재인 후보에게 이 검증의 공방을 날렸는데요. 우선은 2003년에 발생했던 노무현 전 대통령 사돈의 음주 교통사고와 관련해서 은폐한 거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하고 있고요. 또 아들 준용 씨의 취업 특혜와 관련해서 의혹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오겠죠. 이 사진이 찍힌 건 그 자체로는 사실 해프닝에 불과하죠. 어떻게 합니까? 조폭인 줄. 저도 사진 많이 찍히는데 누군지 몰라요. 그 사람들.
같이 찍다 보면 뭐 조폭이세요라고 묻진 않겠죠.
예.
예.
저는 묻습니다만은.
아, 그러신가요? <laughs> 예.
<laughs> 그 예전에 허경영 씨가 박근혜 의원 시절에 옆에서 찍은 사진 가지고 장사 많이 했거든요.
예.
누군지 어떻게 합니까? 네. 근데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좀 이상하다고 느낀 건, 알고 보니 조폭이었다. 이게 아니고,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분들이 그 강연을 듣는 청중 쪽에 앉아 있었던 게 아니라 안 후보 뒤쪽에 앉아 있었거든요. 주최 측이라는 소리죠. 그 점이 좀 궁금했어요, 저는. 이분들이 왜 이 행사를 주최한 쪽에 앉아 있을까? 그래서 마침 주진우 기자가 전주 출신입니다. 예. 생긴 게 굉장히 불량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 당사자의 반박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조폭과 굉장히 잘 알아요.
예, 주요 취재원들 중에 한 명을 알고 있습니다.
예, 주요 취재원들 조폭들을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죠.
예, 예.
전주 지역 조폭, 계보 좀 알아보라고. 바로 나오더라고요. 예. 보니 조폭통신을 돌려본 거죠. <laughs> 조폭통신을. 돌려보니까 뭐 언론에서는 맞다 아니다 뭐 확인이 안 된다는데 맞다고 합니다. 예, 조폭통신 돌려보니 지역에. 그중에는 감옥 갔다 온 사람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맞긴 맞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그냥 그 지역 행사 관리를 잘못한 정도의 실수. 예. 아마도 뭐 많이 올라가 봐야 도의원 정도 레벨에서 책임질 일 아닌가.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 후보가. 이 정도로 안철수 후보가 조폭에 연루됐다고 하면 이거 마타도가 맞죠. 뭐가 아쉬워서 조폭에 연루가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확인할 게 하나 남긴 해요. 하나. 뭐냐면 그 다음날 이제 광주 지역 경선에서 렌터카로 이제 경선 참여자들을 동원했다 이런 사건이 있었죠.
네, 그 부분이 지금 선관위가 검찰에 고발한 건입니다.
예. 사실 선거 동원 이거 새누리당, 민주당 과거에 많이 했어요. <laughs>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흔히 있는 일이에요. 사실은 불법이지만. 잘했다는 게 아니라. 손학규 후보가 경선 도중에 이제 독수리 오형제 프로젝트 있다고 주장한 적이 있어요. 안철수 후보 쪽에서 5명씩 실어 나른다고. 근데 그런 문서 있다고 주장한 적이 있어요, 중간에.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렌터카하고 연결돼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안철수 후보가 승리하는 건 거의 명백한 상황이었고, 그리고 선거에 생각보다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게 안철수 후보 이미지가 안 맞아서 좀 더 논란이 된 게 있죠. 그러다가 안철수 후보가 진두지휘한 게 아니고 뭐 엄격하게 책임을 지겠다고 했으니까 넘어가는 분위기였다가 이게 이제 조폭 사진이 나와버린 겁니다. 끝났을 텐데 거기서. 남는 문제가 딱 하나예요.
주진우 기자 조폭통신을 돌려보니까 이 조폭 조직원이 렌터카 업체를 전주에서 운영을 해요. 예. 그 업체가 바로 그 광주 경선에서 경선인들을 실현한 그 렌터카 업체인가. 이게 확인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예. 제가 취재한 바로는 전주의 모 렌터카 업체가 16대 정도를 광주 경선에 동원한 건 맞아요. 한 업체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의 업체가 같은 집결지에 모여서 취재한 결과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렌터카 업체가 바로 그 조폭과 연관된 업체인가 이게 확인된 바가 없는 거죠. 예. 이게 아니라고 확인되면 이건 해프닝으로 끝나는 문제입니다. 깔끔하게. 근데 그게 그 업체가 이 조폭에 연루됐으면 이건 후풍이 상당할 수 있고 제가 보기엔 국민의당이 해명을 크게 해야 될 일로. 이 부분이 확인이 안 됐는데 치고 나오는 거는 이건 치사한 거죠. 근데 이건 아직 확인이 안 된 채 남아있긴 합니다.